어린이날 선물로 자녀들에게 주식을 선물해준다. 자, 이 같은 기준을 적용을 해서 어떤 주식들이 선정이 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기업은요, 바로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 미성년 자녀를 둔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자녀들에게 좋은 선물을 해주거나 아니면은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자, 달란트 투자가 투자 전문 채널이죠. 자, 그런 차원에서 자, 만약에 어린이날 선물로 자녀들에게 주식을 선물해준다, 자, 물려준다 라고 한다면 과연 어떤 주식이 적합할지 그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이 조건으로 선정한 자, 대표적인 주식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선정 기준 살펴봐야겠죠. 크게 이 세 가지 기준을 제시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소비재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우리가 꾸준히 사용하고 곁에 두고 있는 그런 제품 서비스를 뜻합니다. 업종으로 살펴본다라고 한다면 뭐 음식료, 화장품, 유통, 플랫폼, 스마트폰 이런 것들이 있겠죠. 뭐 음식료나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먹고 바르고 항상 그렇게 하는 것이고요. 유통 같은 경우에도 뭐 커머스라고 보시면 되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구입하기 위해서 유통 채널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큰 틀에서 본다면은 이 플랫폼도 여기에 해당이 될 수가 있겠죠. 자, 플랫폼이니까 뭐 유통 채널도 가지고 있고 뭐 메신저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피씨로 안 하고 요즘에는 자, 스마트폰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죠. 자, 그래서 이 소비재가 자녀들에게 물려줄 만한 첫 번째 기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요, 꾸준히 사용이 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소비재, 경기 민감 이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경기 민감 같은 경우에는 경기에 따라서 수요가 확 발생을 했다가 확 줄어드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이 비투비 비즈니스가 여기에 해당이 돼요. 뭐 철강, 건설, 정유, 화학, 조선, 자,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경기 민감형입니다. 반면에 이 소비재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수요가 발생한다. 그리고 증시에서 이 소비재를 만드는 기업 잘 보시면은 비투비보다는 비투씨가 많습니다. 주로 소비자들에게 바로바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 그리고 이런 소비재 업체들이 브랜드 파워까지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금상첨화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애플, 테슬라, 뭐 삼성전자 그런 기업들을 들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기업이 장기 투자하기에는 적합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바로 이 캐시카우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느냐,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제가 말한 게 아니라요, 워렌 버핏이 이걸 상당히 강조했습니다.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냐면, 벌어들이는 돈을 족족이 재투자로 활용을 한다. 그 기업이 성장을 하거나 아니면 현상 유지를 위해서 계속해서 돈을 투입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나는 투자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만약에 돈이 차곡차곡 쌓인다 라고 한다면 그 기업이 두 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투자고요. 두 번째가 주주 환원입니다. 자, 투자를 한다면 어디에 할까요? 자, 본업의 성장을 위해서 시설 투자를 하거나 알앤디를 하거나, 자, 그런 식으로 하겠죠. 아니면 신사업에 진출하기 위해서 엠앤에이를 단행을 하겠죠. 자, 최근에 이 코로나 이후에 이 빅테크 기업들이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고 상당히 많은 엠앤에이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 배경은 바로 이 캐시 카우 사업 모델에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두 번째, 투자를 안 하면 주주 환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애플 계속해서 배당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사주 매입 및 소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뭐죠? 돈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 그만큼 캐시 카우가 발생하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 기준은요. 바로 주주 환원에 얼마나 적극적이냐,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자, 그 기업의 가치를 부양시키기 위해서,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 꾸준히 뭐 배당이라든지 자사주 매입 및 소각 이런 정책들을 펼친다면은 아무래도 장기적으로 투자할 만하겠죠. 자, 그렇다면 방금 말씀드린 기준을 수치로 구체화해 보겠습니다. 일단 소비재를 만드는 기업 중에서 실적을 잘 내야 되겠죠. 소비재를 만드는데 맨날 적자입니다. 자, 그런 기업은 당연히 투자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오 년간 연평균 매출액 성장률이 삼 퍼센트 이상, 그리고 영업이익 성장률도 한 십 퍼센트 이상 되는 기업을 선정을 했습니다. 참고로 이 오 년의 기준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예상 기준입니다. 자, 아무래도 올해 이 연간 기준으로 실적이 좀 성장할 만한, 자, 그런 기업을 꼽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캐시 카우 사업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오 년 에프씨에프, 잉여현금 흐름이 꾸준히 흑자를 내고 있는지 이 기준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주주환원 정책 같은 경우에는 오 년간 연속으로 매년 배당금이 증가했냐, 이 부분을 기준으로 적용을 했습니다. 미국 기업 같은 경우에는 오 년간 연속 배당금이 증가한 업체가 칠백 곳이 넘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상당히 적죠. 자, 그런 차원에서 이 오 년 연속 배당금을 늘렸다라고 한다면 그만큼 주주 환원 정책에 신경을 쓴 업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같은 기준을 적용을 해서 어떤 주식들이 선정이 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녀들에게 물려줄 만한 주식 리스트입니다. 코엘패션부터 케이지 이니시스까지 총 아홉 개 기업이 앞서 말씀드린 그 세 가지 기준에 부합이 돼서 선정이 되었고요. 여기 연평균 매출액 성장률, 연평균 영업이익 성장률 기재를 해놨습니다. 자, 기업의 순서는 연평균 매출액 성장률이 높은 순으로 이렇게 나열을 했고요. 여기 디피에스라고 해서 주당 현금 배당금이죠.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매년 이렇게 배당금을 늘린 업체들을 기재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중에서 이 대표적인 세 가지 주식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나이스 평가 정보입니다. 나이스 평가 정보는 국내 일 위 신용평가 기업이에요.
여기, 여기 테이블이 나와 있는데 여기 X축 같은 경우에는 국내 신용평가 사업자입니다. 그리고 이 Y축은 사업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신용평가 업체들이 국내에 매우 한정적입니다. 대표적인 인가 산업이기 때문에 아무나 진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년간 이 업체들만이 신용평가 사업을 하고 있고요. 크게 이제 개인 신용평가, 기업 신용평가로 구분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뭐 마이데이터, 빅데이터, 채권 추심업 등이 있고요. 자, 이 중에서 이 모든 사업 영역을 담당하고 있는 곳이 바로 나이스 평가 정보입니다. 신용평가 일 위 업체라고 했는데 개인 신용평가 시장 점유율 이천이십일 년 기준 육십오 퍼센트고요. 기업 신용평가 같은 경우에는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 부문 모두 일 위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십 년 전에 비해서 점유율이 각각 상승을 했습니다. 실적을 보시면은 매년 계단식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보다 더 많이 성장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신용평가 기업이 왜 이렇게 성장을 하느냐? 대출 수요가 는 것도 있지만은 대출 금리가 세분화되면서 다양한 상품이 등장을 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신용조회 수요도 많이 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보다 더 많이 증가를 했는데 이게 대표적으로 비용이 안 드는 산업입니다. 일단 서비스를 만들어 놓고 계속해서 사용을 한다 하더라도 뭔가 변동비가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업 레버리지 효과라고 하죠. 따라서 영업이익이 매출액보다 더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이 성장 동력으로 부각받고 있는 부분이 데이터 삼 법 개정에 따른 빅데이터 사업 확대입니다. 크게 두 가지가 달라졌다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사용할 수 있는 개인정보가 더 많아졌다. 예전에는 뭐 세 가지만 사용했다라고 한다면 뭐 여섯 가지, 일곱 가지 그 정도를 개인정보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수집하는 경로가 훨씬 더 쉬워졌습니다. 자, 예전에는 A라는 사람의 개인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이 A라는 사람의 개인정보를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기업들한테 컨택을 하고 허락을 맡았어야 됩니다. 하지만 법이 개정된 이후로는 그 개인한테 허락을 맡잖아요. 자, 그렇다면은 그 개인의 개인정보를 다 가지고 있는 기업들로부터 한꺼번에 이 개인정보를 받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이 개인의 빅데이터 정보 산업이 상당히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나이스 평가 정보의 자회사 지니데이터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빅데이터, 이 마이데이터 사업을 하는 곳인데 아직까지는 매출액이 그냥 플랫한 상태입니다. 이 데이터 삼 법 개정에 따라서 얼마나 빅데이터 사업을 잘 개척해 나가는지, 자, 그 부분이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도 만약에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낸다라고 한다면 정말 자녀들한테 물려줘도 되는 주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앞서서 이 캐시 카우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무려 순현금이 천칠백사십오억이에요.
이 돈을 계속해서 쌓아놓고 있으면서 다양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베트남 법인을 설립한 다음에 자, 이쪽에서도 이 데이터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 돈이 많다 보니까 꾸준히 이 배당 성향을 확대하면서 이 배당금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 기업은요, 바로 리노공업입니다. 리노공업은 반도체 테스트 소켓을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크게 두 가지 품목이 있는데 아이씨 테스트 소켓, 이거는 패키지 테스트를 할 때 사용되는 소모품이고요. 자, 두 번째 리노핀이라고 있는데 반도체나 인쇄회로 기판의 전기적 불량 여부를 체크하는 용도입니다. 이게 소모품입니다. 자, 그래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수요가 발생하는 그런 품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생산하는 종류만 무려 이만 오천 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영업이익률을 꾸준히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사실 이렇게 높은 영업이익률이다 라고 한다면 시장에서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완전히 황금알을 낳는 겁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공격적으로 경쟁자들이 시장에 진입을 하는데, 진입을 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렇게 다품종 소량 생산이기 때문이다. 팹을 막 깔고 엄청난 자본 투자를 해서 막 돈으로 밀어붙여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품목이 아니에요. 정말 까다롭게 숙련된 기술자가 하나하나 이렇게 점검을 하면서 만드는 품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탄탄한 경제적 해자를 보유하고 있고요. 자, 반도체 테스트하는데 종류가 많다라는 것 자체가 당연히 메모리 반도체가 아니라 제품이 다양한 시스템 반도체를 전방 산업으로 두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메모리와 시스템 반도체 시장 현황 나와 있죠. 확실히 이 메모리 반도체에 비해서 시스템 반도체가 스테디하게 계속해서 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장 규모도 훨씬 더 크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리노공업 역시 이렇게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배당금 내역도 보시면은 매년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노공업이 수년 전부터 신사업으로 의료기기 부품 제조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초음파 프로브 등에 사용되는 의료기기 부품을 만들고 있는데 이천십팔 년 사업보고서에 처음 매출액을 기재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 백십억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백이십팔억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이게 꾸준히 성장을 한다라기보다도 약간 좀 계단식으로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한 매출액의 팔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얼마까지 확대될 수 있을지 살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기업은요, 바로 코엘 패션입니다. 코엘 패션은 의류 브랜드를 직접 가지고 있는 기업은 아니고 해외 글로벌 유명 브랜드의 라이선스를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취급하는 브랜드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복된 거 다 제외를 하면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총 열아홉 개 브랜드를 유통하고 있는데 이천십칠 년에 비해서 한 다섯 개 정도 늘어난 상황입니다. 그리고 원래는 홈쇼핑이 주력 채널이었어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홈쇼핑에서 창출을 했는데 이천십팔 년부터 온라인 매출 비중을 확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기준 십구 퍼센트까지 확대를 했고요. 홈쇼핑과 이 온라인에 주력을 하다 보니까 이천이십 년 이 코로나 당시에서도 역성장하지 않고 오히려 성장하는 자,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작년에는 로젠택배를 인수를 했어요. 로젠택배가 업계에서 한 사 위, 오 위 정도 합니다. 자, 그러면서 디투씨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Direct to Customer, 소비자들한테 제품 생산부터 배송까지 한꺼번에 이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아시다시피 쿠팡, 마켓컬리, 자, 이런 기업들이 디투씨, 즉 Direct to Customer를 구현하는 기업이죠. 그래서 코웰패션 역시 이 비즈니스 트렌드에 부합하는 자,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얼마나 이 혁신적인 서비스를 보여줄지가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자녀들에게 물려줄 만한 주식, 한마디로 장기 투자할 만한 자, 그런 주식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 기준을 적용을 해서 알아봤었죠. 자, 그래서 총 아홉 개 기업이 선정이 되고 그 중에서 세 개 기업을 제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기업을 투자한다. 그래서 자녀들한테 물려준다. 당연히 장기 투자한 기업이다 보니까 자주 보는 것은 안 됩니다. 주가를 말이죠. 하지만 아예 안 봐도 안 돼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제가 앞서서 투자 아이디어 몇 가지를 집어드렸는데 그 아이디어가 언젠가는 훼손될 수가 있겠죠. 미래의 일은 아무도 알 수 없으니까. 따라서 자, 그런 부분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할 필요는 있다 라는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주식뿐만 아니라 특정 주식을 장기 투자할 때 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어린이날이고 해서 자녀들에게 물려줄 만한 주식, 제 나름 기준을 가지고 선정을 해봤는데 뭐 흥미 관점에서 접근하셔도 되고요. 자, 실제로 관심이 있으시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리스크는 없는지 자, 그런 부분들을 더 잘 꼼꼼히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